네, 안녕하세요. 전 여러분들에게 검은사막 게임을 소개시켜드릴 비제이 킬링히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보시면요, 캐릭터는 네 개, 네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워리어라는 캐릭터가 있고요. 직업군이죠. 레인저, 소서러, 마지막으로 자이언트가 있습니다. 딱 보면 뭐 디아블로랑도 약간 비슷한 직업군 같기도 해요. 이건 자이언트는 뭐 바바리안이 되겠고요. 소서러는 딱 봐도 마법을 쓰겠죠? 비주얼이 상당하네요. 뭐 레인저는 아마존이 되겠고요. 아, 근데 비주얼은 아마존이, 아, 레인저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. 워리어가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소서러를 택할 거고요. 조작 난이도는 최상, 연계 성향도 좋고 회피나 공격은 그냥 보통인 것 같습니다. 방어적인 면은 당연히 낮고요. 캐릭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커스터마이징인데요. 보시면 별자리라는 게 있네요. 저도 지금 씨비티는 좀 처음 참여하는 거라서 일단 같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돌려서 캐릭터의 외관을 직접 볼 수가 있네요. 별자리는 뭐 하나씩 클릭해 볼까요? 그러니까 뭐 낙타자리, 끈기와 인내, 온순한 또는 재주꾼, 다 뭔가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열쇠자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탁월한 집중력, 지식의 탐구, 느긋한, 결정력이 좋은 이라는 말머리를 갖고 있네요. 뭔가 법사하니까 지식의 탐구, 탁월한 집중력 괜찮을 것 같아서 뭔지 잘은 모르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. 날씨는 뭐 배경에 따라서 어떻게 비추느냐가 보여지는 그런 옵션인 것 같고요. 캐릭터의 옷을 한번 골라보죠. 뭐 여러가지 많네요. 어우, 착 달라붙는 슬림한 괜찮네요. 그래서 노출이 좀 있고 문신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이 게임이. 굉장히 디테일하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<laughs> 속옷이 되겠습니다. 자, 좀 민망하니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저는 요 옷이 가장 마음에 들었으니까 일단 입어보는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머리 헤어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데요. 헤어스타일 뭐 보시면 많습니다. 그래픽도 굉장히 좋고요. 야, 이 머리카락 실오라기 하나하나가 다 표현되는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. 그쵸?
음, 제가 마음에 드는 머리는 요런 사과 머리 아니면은, 어, 이건 좀 바가지 같은데? 요런 머리도 이쁘네요. 하지만 저는 눈 한쪽을 가린 요 머리를 택하겠습니다. 뭔가 신비로워 보이네요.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, 뭐 보시면은 헤어스타일 아까 본 그대로네요. 형태로 한번 봐볼까요? 뭐 컨트롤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머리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할 수도 있고요. 신기하네요. 야, 헤어 디자이너 분들은 더 섬세하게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부위 길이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, 머리카락의 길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. 컬 세기도 있고 단계도 있습니다. 와, 이런 식으로 라면 머리를 만들지 스트레이트를 만들지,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유, 자유입니다. 일단 부위 초기화를 하고 전체 초기화를 하겠습니다. 넘어가고요. 색상이 있는데요. 음, 일단 은발도 가능하고 뭐 흑발도 가능하고 레드와인 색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. 일단 뭐 저는 좀 봐봐야겠습니다. 뭐뭐 있나 좀 보죠. 보라색도 있고 머리 끝 색깔도 좀 다르게 할 수 있나요? 뭐 머리 끝 색깔이 좀 틀립니다. 속 염색도 가능하고요. 브릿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야, 신기하네요. 이런 식으로 섞을 수가 있네요. 굉장하네요. 어, 이거 마음에 듭니다. 저는 요 머리로 할게요. 포즈 취하기가 있네요. 야, 모델 포스 나죠. 그럼 커스터마이징을 저는 크게 다룰 생각은 없어서요. 한번 신체 부위 좀 봐볼까요? 근육. 하체 쪽에 근육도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고요. 상체도 가능하고요. 팔도 가능합니다. 팔은 매끈한 게 좋으니까. <laughs> 다리를 좀 늘려볼까요? Y축으로? 어, 이건 아닌데. Z축으로 늘려야 되나? X축으로 늘려야 되는구나. 다리를 좀 길게 하겠습니다. 사기 캐릭을 만들게요. 팔을 좀 더 얇게.
이런 식으로 줄여주고, 참 난감하죠. 이 가슴 부위를 어떻게 해야 되지? 당연히 고민 없이 최대로 최대로 늘려주겠습니다. 허리는 좀 잘록하게. 너무 사십이 들어갔나? <laughs> 줄여주고 늘려주고. 지금 요 정도면 되겠죠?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캐릭터 이름은 비제이를 붙여서 비제이 킬링히트로 하겠, 하겠습니다. 생성 완료. 자, 한번 들어가 보죠. 게임 접속. 일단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. 영상은.